말싸움 못하는 친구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말싸움 잘해요? 김 이사님?
지금 상황에서는 대화 안 된다 싶으면 말을 아예 안 해버려요.
그냥 피해버려.
네.
저는 말싸움 하려고 그러면 심장이 벌렁벌렁 해갖고 사실 말 잘하는 것 같지만 전 말 못하거든요. 그리고 말하다가 분해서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나와. 어떤 사람들은 주먹이 먼저 나가는데. 그죠?
그죠, 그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오늘은요, 말싸움 못하는 친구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말싸움 잘해요? 김 이사님?
예전에는 어떻게든 이기려고 했는데, 네.
말로?
지금 상황에서는 대화 안 된다 싶으면 말을 아예 안 해버려요.
그냥 피해버려.
네.
저는 말싸움 하려고 그러면 심장이 벌렁벌렁 해갖고 사실 말 잘하는 것 같지만 전 말 못하거든요. 자, 오늘은요, 말싸움 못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분명 할 말이 많았는데 생각해왔던 것들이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반박해야 하는데 머릿속에서 하얘져 버려. 그래서 생각이 안 나. 그리고 혼자 있을 때나 자기 전에 반박할 말들이 자꾸 떠올라. 왜 그때 떠오르니? 말싸움 할 때 떠올라야지. 그죠? 그리고 말하다가 분해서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나와. 말보다 눈물이 먼저 나오는 거지. 어떤 사람들은 주먹이 먼저 나가는데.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리고 침착하게 이성적으로 말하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부들부들 떨려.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속에서 울분이 있는 거지. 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감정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말을 못하는 거지. 그렇게 말했으면 이겼을 거라고 혼자 생각하고 정신 승리를 해. 바보. 이게 바보죠. 그리고 굳이 꼭 이길 필요가 있을까? 근데 억울해. 이런 사람들은 왜냐면 정확히 말해야 될 때 못했기 때문에 억울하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혼자 막 별 생각을 다 하면서 그때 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면 내가 너를 이겼을 거야. 그러면서 정신적으로 승리를 하는 거지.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말이 기억이 나지 않아서 버벅거려. 아, 어쩔까. 기억상실증? 치매? 그거 아니라 그냥 그런 것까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전에 말싸움에서 못했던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 그럼 뭐 하냐고. 혼자 있을 때 생각나면은 다시 전화해서 싸워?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싸움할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이고요. 싸움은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시간 지나면 오해도 풀리고 마음도 풀릴 일이지만 당장은 괴로워도 글쎄 그걸 계속 곱씹고 내가 괴로워한다면 이것도 못난 사람이겠지. 말싸움은요, 뭐가 제일 무서운지 알아요? 상대 안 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둘이 싸워봐야 있지 시끄러워. 과격해지면은 치명적이 될 수 있어. 감정까지, 정신까지. 그래서 피하는 게 상책이고 더 무서운 거는 무관심. 침묵으로 일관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그래서 말싸움 못하는 친구들은 타고난 거예요.
굳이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못하는 친구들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월정입니다. 감사합니다.